분들한테 한마디.
저는 지금 아마 어, 열심히 국방의 의무를 잘 지키고 있을 겁니다. 분명히 잘하고 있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저희 비티에스 잊지 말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농담이 아니라 진짜 섭외가 너무 어려웠어요.
지금 입대 사 일 전이에요. 사 일 전인데 슈가 형이랑 같이 나가 있는 컨텐츠를 팬들이 보게 된다면 팬분들이 되게 좋아하지 않으실까요?
음.
라는 얘기를 듣고 그거를 듣고 응했어요. 나는 그 당시에 데뷔하면 안 되는 사람이 없어.
왜요?
왜냐면 할 줄 아는 게 굉장히 드물었거든. 노래도 잘 못했지, 뭐 춤도 못 췄지. 그러니까 보여줄 수 있는 게 없어서
아유, 할 줄 아는 게 없어요. 지금 우리 팀 내에서 형의 영역을 침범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아, 우리 룸메이트
내가 먼저 술을 먹고 들어오면 윤기가 이제 뒤늦게 들어와서 나한테 아, 형 이러는데 보통 사람들이 하지 않는 일을 술 취하면 하잖아.
지금 같이 룸메이트 하라 그러면 할 거예요?
만약에 누군가 같이 살아야 된다 그러면 너를 선택할 거야. 나 내일 모레 빡빡이 할 건데 구경 올래?
내일 모레?
아, 지금 밀래? 지금 찍어? 선생님 바리깡 들고 와줘요.